아마 이걸 제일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레이지11입니다. 축구화보다 풋살화 시장이 커진 만큼 리게라 프로 TF에 대한 기대가 엄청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게 과연 얼마나 좋을까? 이번 TM4는 이상하게 등급별 명칭이 다르죠. 엘리트, 프로, 아카데미는 맞는데 마에스트로, 리게라, 마에스트로 이런 순으로 마에스트로 프로는 아직 안 보입니다. 어쨌든 리게라 풋살화는 축구화와 또 어떤 게 다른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축구화 리뷰 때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마에스트로보다 리게라의 가죽이 좀 더 부드럽습니다. 하지만 둘 다 합성 가죽으로 표기가 되어서 이게 맞나 싶었는데 리게라 TF는 소가죽 표기로 확인됩니다. 와, 이게 저는 소름이었는데, 그래서 프로 등급인 리게라들만 천연 가죽을 쓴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들긴 합니다. 좋은 의미로. 어쨌든 상당히 부드러운 어퍼를 느끼실 수 있고, 오랜만에 나이키도 아코더댐을 추가했습니다. 프리미어처럼. TM4의 역사는 84년을 시작으로 볼 수 있지만 사실 94 프리미어가 몬테벨루나에서 천연가죽으로 탄생한 최초의 TM4이기 때문에 1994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이후 에어 레전드, 레전드, 마에스트로 순으로 바뀌게 되는데 숫자가 낮을수록 좀 더 역사가 깊어 보이니까 1984를 새긴 것 같습니다. 마지막 레전드 프로 TF는 플래니트를 사용한 tongue이 특징이었습니다. 신축성도 좋고 좋은 만큼 발과 밀착도 잘 된다, 그런 의미인데 새롭게 나온 리게라는 다시 분리된 가죽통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저는 이걸 선호하는 편인데 사실 좀 의아하죠. 예전으로 돌아간 느낌이라. 만약에 마에스트로 프로 TF가 혹여나 출시가 된다면 니트를 적용한 tiempo 프로 TF가 나올 수도 있겠다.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해 봅니다. 리게라는 안감을 나일론으로 내구성을 높이고 힐 내부 스웨이드와 가부시 작업, 그리고 빠졌던 리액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문구가 있고 없고 정도의 차이겠지만 대체적으로 소재가 다 좋아졌고, 무엇보다 인솔의 두께가 확연히 좋아져서 파이론이 너무 두껍지 않아도 인솔과의 합으로 적당해 보여서 만족스러운 변경으로 생각됩니다. 너무 무르지도 딱딱하지도 않습니다. 이번 리게라는 toe box 외측 라스트를 상당히 깎아낸 듯 새끼발가락이 많이 답답합니다. 높이가 보시다시피 너무 낮아서 발이 좀 끼고 길이와 볼은 크게 불편함이 없는데 딱 하나 새끼발가락이 불편하다. 하지만 가죽이 부드럽기 때문에 금방 성형이 되는 기분이고, 저도 지금 몇 번 신었던 버스타를 2, 3일 정도 사무실에서만 신어봤는데 나름 처음보단 괜찮아졌습니다. 날씨 탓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오늘 국내 처음으로 이제 판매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시도를 많이 했고 아직 좀 숨기고 있는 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앞으로의 TM4가 계속해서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